반갑습니다. 오늘은 의성군 사곡면 작승리 마을 인접한 앞이 확 트여 있는 토지이며 상수도와 전기 인입이 가능하여서 주말농장 및 체류형 쉼터하기 매우 좋은 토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. 지금 이 땅은 의성군청 십오 분 거리에 있으며 산수유 축제마을도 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입니다. 지금 이 땅으로 오 톤 차량도 진입할 수 있는 넓은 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밭에는 마늘이 식재되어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지금 이 땅에는 배수로 시설도 잘 갖춰져 있으며 토질이 매우 좋아 마늘 농사하기에 아주 좋은 조건에 있는 토지입니다. 이 땅 끝자락에는 구거도 설치되어 있어서 농사용 물 사용이 가능하며 하루종일 일조량이 풍부하여 이모작도 가능한 토지입니다. 지금 이 땅에서 이 차선 도로까지는 삼백 미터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마을 입구에서는 백오십 미터 거리에 있어서 땅의 접근성이 매우 좋으며 상수도와 전기 인입이 가능하여서 주말농장 등 다용도로 활용하기 좋은 토지입니다. 이 땅의 면적은 천이백팔십사 제곱미터이며 삼백팔십팔 평이므로 농지대장도 가능하여 농민으로서 혜택을 누릴 수 있는 최적의 땅이며 주위 시세보다 가성비가 월등한 좋은 토지입니다.
오늘은 가성비가 좋으며 전기와 상수도 인입이 가능한 앞이 확 트여 있는 땅을 보았습니다. 주말 농장 등 다용도로 사용하기 좋으며 면적은 천이백팔십사 제곱미터이며 삼백팔십팔 평입니다. 매매 가격은 이천칠백만 원이며 많은 분이 임장하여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